성공의 사전적 의미를 먼저 찾아보면 바로 목적으로 하는 바를 이룬 삶입니다. 그래서 일단 성공이란 것은 무엇이 필요하냐면요, 목적이 먼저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 목적으로 하는 바를, 원하는 바를 이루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나만의 어떤 인생 목표가 있으면 그 인생 목표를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냈다면 어찌 보면 그것이 바로 성공한 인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면들이 이 winning mentality가 내 안에 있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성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성공입니다. 그래서 이 성공이란 주제 제가 왜 갖고 왔냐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있어서 성공한 인생은 누구나 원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가장 처음 일 부에서 알아볼 것은 성공한 인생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성공이란 사전적 의미로 어떤 것일까? 또 성공한 인생은 어떤 것을 성공한 인생으로 만-, 말하는 걸까? 또 마지막으로 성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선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걸 알아볼 거냐면요, 성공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의 사전적 의미를 먼저 찾아보면 바로 목적으로 하는 바를 이룬 삶입니다. 그래서 일단 성공이란 것은 무엇이 필요하냐면요, 목적이 먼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바, 목표, 이런 끝 지점들이 있어야 그에 대한 성공이 결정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그 목적으로 하는 바를, 원하는 바를 이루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든다면 우리가 여행이라고 쳤었을 때 성공적인 여행은 무엇일까? 우리가 여행을 갔었을 때 원하는 목적, 원하는 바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즐거움, 재미, 추억이다. 그 갔는데 좋은 추억과 좋은 재미와 즐거움들이 있었으면 야, 성공적인 여행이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우리가 전공에 있어서 어떤 미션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사업적인 성공도 있을 수 있고 어떤 프로젝트의 성공, 내가 원하는 목표와 목적들이 있었을 때 그것들을 달성하면, 원하는 목표까지 끝지점까지 달성했었을 때, 좋은 결과가 있었을 때 우린 성공적이란 말을 쓰죠. 그래서 성공이란 첫 번째로 내가 원하는 바, 지향점이 반드시 존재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지향점을 내가 도달했을 때, 달성했을 때 비로소 우리는 그것을 성공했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이 다음엔 인생이 어떤 성공이 성공한 인생인지 말해드려야겠죠. 그래서 성공한 인생에 대해서 제가 좀 사전적으로 정의해 보자면, 말씀드린 것처럼 나만의 인생 가운데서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한 삶이 바로 성공한 인생과 동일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삶 가운데서 인생의 나만의 목표가 반드시 존재해야 됩니다. 나만의 어떤 인생 목표가 있으면 그 인생 목표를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냈다면 어찌 보면 그것이 바로 성공한 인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제가 너무 성공한 인생이 추상적이어서 제가 세 가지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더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 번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자신의 꿈을 이룬 삶입니다. 제가 영어로 조금 더 해석해 보자면 Achieve the Dream입니다. 음, 이거에 대해서 직역을 하면 꿈을 성취하다거든요. 꿈을 성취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의, 나만의 비전, 나만의 꿈들이 존재하신다면 그 꿈을 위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 꿈을 이뤄냈었을 때 그것들의 성취하고 만족감을 누릴 때, 아, 나는 성공한 인생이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혹은 누군가의 꿈이 성취됐을 때 우리는 비로소 아, 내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런 경우인 것 같아요. 어떤 업적이나 기록을 이룬 삶입니다. 어, 여기 영어로 제가 써놨습니다. 바로 winning life. 한마디로 승리자의 삶입니다. 승리자의 삶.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승리했던 경험들이 있으신가요? 음, 우리가 승리란 건 시합이 있을 거예요. 시합. 그 시합 가운데서 내가 일 등을 차지하거나 혹은 결승전에 가서 엄청난 그런 뭐 퍼포먼스를 보여서 승리로 팀을 이끌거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떤 것들이 생겨나냐면요, 바로 업적이나 기록들이 생겨납니다. 제가 위인 중에 하나를 소개해드리면 바로 이순신 장군님처럼 그런 분들, 그런 위인들이 어찌 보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해군에 있어서 그 해군력으로 말미암아 전쟁에서 승리했잖아요. 그런 승리의 과정들, 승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아, 이순신 장군은 정말 그 분야에 있어서 성공한 인생이구나, 이런 위대한 업적, 위대한 기록을 갖고 있거나 본인이 그런 업적들을 일궈낼 때마다 아, 이 사람은 정말 승리자의 삶, 즉 성공한 인생이구나를 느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행복한 삶, 즉 well-being입니다. well-being을 다소 직역하자면 무엇이냐면 잘 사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well-being은 무엇일까요? 인생을 잘 산다는 뜻은 바로 행복한 삶을 누리는 것과 동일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잘 산다는 것은 우리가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게 내 인생들을 살아가면 그것들이 바로 나로 하여금 아, 난 정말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는구나 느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 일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내가 어떤 것들을 성취하고 만족감을 누리고 그 속 가운데서 행복감을 누리고 또 어떤 것들을 이루어 나갈 때마다 우리는 성공한 인생이라고 스스로를 떠올릴 수 있다는 것이죠. 또 누군가가 바라봤을 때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로 말미암아 아, 저 사람은 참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아 라고 공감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의 부분, 성공한 인생을 떠올릴 때 이 세 가지의 부분을 찾아봤는데, 그래서 제 이 세 가지 부분을 보면서 공통점을 하나 알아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성공한 인생이란 어떤 일정 이상의 성취, 자기만족, 행복이 충족된 삶이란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여기에 있듯이 우리가 성공을 하기 위해선 목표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목표가 있으면 우리가 그 목표를 일정 이상, 어느 정도 이상의 성취감을 느끼고 또 그 속에서 우리가 업적이나 기록을 이룬 삶이잖아요. 각자마다 내가 어떤 기록을 이루고 어떤 업적을 이루지 만족하는 정도는 다를 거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공부를 했었을 때 만약에 반에서 삼십 명이 있다고 하면 아, 난 십 등, 십 등 정도로 만족해. 누군가는 오 등 정도로 만족해. 아, 나는 전교 일 등이 아니면 만족 못하겠어. 각자만의 만족이 다르죠. 그래서 나만의 목표는 결국엔 자기 만족입니다. 왜? 나만의 오롯한 절대적인 목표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성취한다는 것은 즉 자기 만족의 행위와 비슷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그렇게 스스로 자기 만족을 위해서 살아갔었을 때 그 가운데서 행복감을 느끼고 행복이 뒤따라 왔었을 때 우리는 성공한 인생이라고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 전부가요, 바로 성공한 인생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고 싶다면 이런 부분에 해당하는지를 점검해 보여야겠고요. 그리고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선 우리가 여러 가지 것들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는 성공한 인생을 위해서 어떠한 것들이 필요한지 네 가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일 부의 마지막 이야기인데요. 바로 어떻게 하면 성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어떻게 하면 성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정촌 네 가지를 준비했거든요. 이 네 가지를 확인해 보면서 이 네 가지가 충족됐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성공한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네 가지 한번 알아보시죠. 첫 번째는 바로 목표 설정을 현실적으로 선정해야 됩니다. 어떤 말이냐면 우리가 성공한 인생이란 건 목표가 분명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떤 목표를 설정할 텐데 우리는 현실적으로 이것들을 선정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목표 설정을 현실적으로 우리가 함으로 통해서 쉽게 성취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성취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음, 제가 이렇게 예시를 하나 들었어요. 무엇이냐면 나는 무엇을 목표로 살아갈 것인가. 즉, 자신의 존재론적 가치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깊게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결국엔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 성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목표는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나의 인생 목표를 세울지 어, 감이 안 잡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존재론적인 가치, 스스로가 어떤 것을 좋아하고 어떤 것을 잘하고 내가 무엇을 했었을 때 행복하고 내 꿈은 이거야, 내 비전은 이거야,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명확히 알고 계셔야, 그래야만 내가 목표 설정을 일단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목표 설정을 할 때는 스스로를 존재론적 가치를 많이 찾아보시면서 현실적으로 내가 이런 목표들을 달성했었을 때 스스로가 행복감을 느낀다는 것들을 이미 경험해 보시고 아셔야 됩니다. 그렇게 현실적으로 나의 목표들을 설, 설정하면요, 내가 그것들을 이루어 나감을 통해서, 즉 성취를 통해서 우리는 성공한 인생에 대해서 깊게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요, 객관적인 나의 수준을 이해하는 것인데요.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는 객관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목표는 나의 수준을 잘 알고 있어야 우리가 앞서 일 번에 이어서 나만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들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여기다 또 써놨듯이 너무 욕심적인 목표는 결국 자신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내가 나의 수준을 이해 못하고 나의 재능을 이해 못한 채 여러분들이 너무 큰 욕심을 부려서 비현실적인 꿈들을 원하시거나 비현실적인 업적이나 기록들만 보신다면요, 그것들을 이루지 못했을 때 역으로 나의 실패에 대한 좌절, 우울감들, 불안 이런 것들만 커지게 되거든요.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 경험들이 나를 불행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불행한 인생을 살지 않고 실패한 인생을 살지 않으려면요, 일단 나를 스스로 너무 잘 파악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의 객관성을 유지하고 자기 객관화를 이루어 나가는 것이 성공한 인생에 가는 데 있어서 가장 출발점이자 뿌리가 되어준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성공할 수밖에 없는 나 자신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공하려면 성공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나 자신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그게 무슨 말이냐 복잡하실 거예요. 간단히 제가 영어로 표현해 봤는데 바로 winning mentality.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winning mentality. 그래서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는 정신 상태, 즉 마음가짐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만든다는 것은요, 이 마음가짐이란 게 사실 좀 거시적인 의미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마음가짐 안에 정신력도 포함되고요, 나의 정신 상태도 포함되고요, 감정, 이성, 여러 가지 무의식적인 경험들, 다양한 것들이 이 마음가짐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이 마음가짐은 나의 가치관을 결정하고 신념, 관점, 여러 가지 나의 본질적인 것들을 결정짓는데요. 이 마음가짐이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되어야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갔을 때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winning mentality는 이미 자기 개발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는 생각 습관, 정신 상태를 만들어 가야, 그래야 내가 일적인 분야에서나 나의 개인적인 사소한 생활 부분에서 모두 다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것이죠. 뭐 예를 들자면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혹은 여러 가지 디테일한 면들이 있는데요. 그것들은 제가 이 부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러 가지 면들이 이 winning mentality가 내 안에 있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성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습관, 마음가짐이 비로소 나를 만들어가기 때문이죠. 내 몸 안에 부정적인 습관들, 나쁜 습관, 나쁜 경험, 나쁜 마음가짐이 있으면 결국 성공하지 못한다는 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운적으로 우리가 일이 잘 돼서 많은 성공을 이뤘다 한들 그것이 영원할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미 유튜브나 다양한 언론 매체를 통해서 어떤 한 사람이 나락가는 경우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란 나락가는 거 정말 한순간입니다. 그럼 나락을 가지 않고 흔히 말해서 우리가 행복을 끝까지 유지하려면요, 내가 지속적인 성공을 해야 된다는 건데 어찌 보면 부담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의식적으로 성공을 하고 운적으로 성공을 계속 요행을 바라는 것은 나에게 있어서 많은 부담감을 안기게 합니다. 그런 것들에 탈피하려면요, 우리는 반드시 그냥 생활 습관 자체가 나의 정신 상태, 마음가짐, 그 모든 나의 인격체 자체가 성공할 수 있는 인격체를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죠.
가장 마지막인데요. 바로 work-life balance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워라밸 워라밸 하신 건 알고 계실 거예요. 워라밸이 무엇이냐? 일과 라이프, 내 개인적인 사생활이 균형을 잡힌 것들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 균형을 놓치게 되면 많은 스트레스 혹은 우리가 매너리즘이라고 하죠. 어떤 일에 과몰입하다가 그 뒤에 여파가, 부정적인 여파가 와서 스스로의 우울감과 좌절감이 생기는 거를 우리가 매너리즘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탈피하고 우리 그런 영향들에서 벗어나려면요, 먼저 일과 생활적인 면들에 대해서 균형이 맞춰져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 써놨어요. 인생을 너무 일적으로나 혹은 너무 개인적인 삶에 편향되게 사는 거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너무 일적으로 자기 삶을 가꾸어 가거나 혹은 너무 노는 것이나 혹은 소비하는 것에만 우리 생활들을 가꾸어 나간다면요, 분명 우리는 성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적인 성공과 내 생활적인 성공이 균형 있게 우리 삶에서 나타나야, 그래야 스스로가 성공한 인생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에 성취를 얘기했을 때 너무 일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나만의 개인적인 사생활, 취미, 혹은 대인관계, 혹은 나만의 정신적인 어떤 부분들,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그 개인적인 사소한 생활들 속에서 자기만의 충분한 어떤 자기만족, 성취감, 행복감들을 느끼는 건 역시도 중요하고요. 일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너무 성취적인 삶보다는 일을 즐길 수 있고 일을 기쁘게 무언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부분, 사적인 부분, 공적이고 일적인 부분 모두 다 우리가 균형 있게 행복감을 느끼면서 여러 가지 성취를 읽어 나가시는 게 우리가 바로 성공한 인생이라고 여러분들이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부는 이렇게 성공한 인생을 어떻게 하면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물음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강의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스스로가 마인드셋, 흔히 말해서 마음가짐을 계속해서 각성시켜야 됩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성공한 인생이지? 이런 철학적인 물음에서 본인의 삶을 분석해보고 객관성을 가져나가면서 계속해서 나의 행복을 위해서 추구하셔야 그런 자기개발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의미 있는 삶을 이뤄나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성공한 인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셨다면 다시 한번 본인의 삶을 되돌아보시고 그 다음에 대입해 보시는 걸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이 부 영상에서는 말씀드린 winning mentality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winning mentality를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지 않고 넘어가면 굉장히 어, 좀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고 곤혹스럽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winning mentality란 과연 무엇일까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